책 페이지는 백육십사 페이지에 이 차 함수와 이 차 부등식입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예.
여러분, 얘는 이 차 함수입니까? 이 차 부등식입니까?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입니다. 맞아요. 왜? 이 차 x의 제곱만 들어가 있죠. y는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얘 한번 풀어볼까 여러분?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먼저 인수분해 됩니까?
네.
불러보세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네. 와우, 좀 쉬고 왔더니 천재가 되어왔군요. <laughs> 좋습니다. 그쵸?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나왔죠? 얘를 푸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얘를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얘가 영이 되는 x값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렇죠? 좋습니다, 여러분. 자, 식이 영보다 크죠? 모입니까? 뻗어나갑니까?
벌어져.
네, 뻗어나갑니다. 네, 미친놈처럼 예우! 하고 뻗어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해가 되겠습니다. 왜? 부등식은 딱딱 끊어진 게 아니야. 경계선을 통해서 범위가 나눠지는 겁니다. 맞습니까? 고로 정답 뭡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어때요? 마이너스 이보다 일단은 작죠. 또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일단 뭡니까? 큽니다. 여러분, 여기 가운데는 and가 들어갈까요? or가 들어갈까요?
오와
or입니다. 왜? and가 들어가면 말이 안 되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이보다 큰 것이 어딨어? 없죠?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게 이 차 부등식의 풀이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이 차 함수로 풀 수 있다. 어떻게 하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차 함수는 앞에 뭐가 필요합니까? y가 필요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좋아요. 자, 여기만 봅시다. 여기 영보다 크다는 걸 지워버리고요. 여러분, 이 차 함수는 그래프 그릴 수 있죠? 네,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여러분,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입니까? 위로 볼록입니까?
아래로.
예, 플러스인 거 보니까 분명히 얘가 아래로 볼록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또 하나 물어보면 여러분, x축과 만나는 점은 뭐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네, 똑같아요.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왜? x축은 y가 뭔 겁니까? y가 영인 거죠. 맞습니까? y가 영인 걸 찾아보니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하고 마이너스 일일 때야. 그래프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래프 그렸죠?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냐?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이 그래프에서 뭐가 영보다 크다라는 겁니까?
Y가 영보다 크다는 거야. 맞습니까, 여러분? 봅시다, 여러분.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위로 올라가면 y가 뭡니까? 플러스입니다. 그쵸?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요, 아래로 들어가면 y가 뭐예요? 마이너스입니다. 맞나요? 그쵸? 그럼 여러분 뭐예요? Y가 플러스인 부분은 그래프로 따지면 어딥니까? 여기 빼고, 그쵸? 여기 빼고 어디야? 이 부분 말하는 거죠, 그래프에서.
네.
맞나요? 여기 빼고 바로 이 부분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예.
그럼 여러분 얘를 만족시키는 x의 범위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보다 x가 뭐야 돼요? 작다라는 거죠. 또 이거 어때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오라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값이 똑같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문제에 따라서는 앞으로는 이 차 부등식은 이렇게 푸는 게 편하게 편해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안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뭘 하냐? 앞에다가 y를 쓰는 겁니다. 왜? 이 차 함수로 만들어주려고. 그 다음 뭐 해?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y값 기준으로 해서 영보다 크냐 작냐를 풀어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뭡니까? 이 차 함수하고 이 차 부등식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결론이가 이 차 부등식을 푸는데 뭘 이용한다고? 어떻게? Y를 달고 그래프를 그려서. 알겠죠?
예.
좋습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백육십오 페이지에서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통해서 선생님 말해줬던 거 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 번을 보세요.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차 부등식이죠. 이 차 부등식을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풀 수도 있긴 한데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왜? 다른 방식도 존재하는 걸 선생님 보여주고 싶거든요. 자, 앞에 선생님이 y를 씁니다. 그럼 이게 뭐 됩니까? 이 차 함수가 되겠죠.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프는 여러분 어때요? 아래로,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쵸? 이거 인수분해 되죠? 뭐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여러분 얘가 영이 되는 거, 다시 말하면 x축과 만나는 거 어딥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어디에요? 사가 되겠죠. 맞아요? 아래로 볼록이죠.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는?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프를 그렸죠. 그 다음 봅시다, 여러분. y는 결국에 뭡니까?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예.
여러분, y가 영보다 큰 건 어디예요? 어디입니까? 사는 포함 안 하고 어때요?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면 커지는 거죠. 여기 포함 안 하고 쭉 올라오면 커지는 거죠. 그지? 여러분, 그것을 뭐예요? x로 표시하면 뭐예요? x는 일단 사보다 어때야 됩니까? 사보다 어때야 돼? 쭉 커지고 있죠. 일단 사보다 커야 되는 거 맞습니까? 또 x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보다 어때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일단 작아야 됩니다. 자, 중간에 물어봅니다. 오합니까? and입니까?
오하죠. 왜? 동시에 만족한 것이 없으니까. 답은 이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냥 이렇게 풀어도 돼. 왜? 아, 선생님 딱 보니까 사하고 마이너스인데 식이 영보다 크니까 뻗어나가네요? 그쵸? 맞습니다. 근데 그래프로 그리면 이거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인수분해 됩니까?
네.
어떻게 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좋아요. 그쵸? 자, 얘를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뭡니까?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인데 어때요? 이가 여기 돼 있죠?
네.
그쵸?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맞아요? 맞습니까? 네. 그쵸? 근데 여러분 물어봅니다. 여기다가 y를 달아서 선생님 이렇게 했죠.
네.
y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일단 선생님 물어봅니다. 여기 있는 모든 y는 영이거나 영보다 커요. 작은 게 있어 없어? 작은 것은 일단 없습니다. 그쵸? 얘를 만족하는 x는 없어요. 대신에 영인 건 있죠. 뭡니까? x가 이인 거죠. 답은 뭐예요? x가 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여러분, 자, 백사십구 페이지 보면요. 이거 문제 굉장히 재밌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런 애가 있어요. 그리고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이런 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이거죠. 포물선. 얘가 뭡니까? 얘는 직선이에요. 그죠? 그런데 얘 어때요, 여러분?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서 만난다는 거죠. 그럼 잘 보세요. 얘가 이거고 이 직선이 얘인데 둘이 만나는 게 어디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고 y가 x가 뭡니까? 이일 때입니다. 그렇죠? 자, 대충 풀어봅니다. 일 번 문제 보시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큰 거의 해를 구하라고 했죠. 이게 무슨 말인가 이거? 여러분 얘는 뭐예요? 정확히 이거죠. 이 그래프에서 뭐? y가 영보다 큰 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y 큰 거 어때요? y가 영보다 큰 건요 일에서부터 여기까지죠. 맞습니까? 그럼 어때요 여러분? 얘가 영보다 큰 부분은 해를 것은 x를 말하죠. x에. x의 범위를 말하는 거지. 여기를 만족하는 x는 뭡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야? 이야? 아니죠. 어디까지입니까? 삼까지입니다. 그럼 뭐예요? x는 일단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어디야? 삼보다 작다라는 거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삼은 포함할까 안 할까? 이게 중요해요.
안 해요.
포함 안 합니다. 왜? 얘가 y가 영을 포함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x는 삼일 때 y는 영이죠. 그죠? 맞습니까? 근데 그래서 포함 안 하니까 답은 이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봅시다. 자, 이거 뭡니까 이거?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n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 했죠. 이게 식이 꽤나 복잡해 보이는데 의미는 되게 간단합니다. 이 의미 뭡니까?
사실 이 부분 뭐예요? 얘하고 얘가 어떻습니까? 어쩔 때야? 같을 때야. 맞습니까? 둘이 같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얘 넘겨봐. 엠엑스가 넘겨니까 마이너스 엠엑스가 되죠. n이 넘어가니까 뭡니까? 알았어, 이 새끼야. 마이너스 n이 되겠죠. 그쵸, 여러분? 맞습니까? 그럼 뭐예요? 얘가 둘이 만나는데 얘가 영보다 크다라 했죠. 크거나 같다. 이것은 원래 뭐야? 원래 식이 이거였다는 거야. 맞습니까? 둘이 만나는데 누가 더 커? 여기에 있는 y가 여기에 있는 y보다 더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어디를 말하느냐? 결국에 그림을 그리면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여기까지라는 거야. 맞습니까? 맞아요? 어디요? 여기에 있는 포물선의 y값이 직선의 y값보다 어때요, 여러분? 크거나 같은 부분 말하는 거죠. 이 부분만 그렇죠. 이 부분 어때? 여기에 있는 포물선의 y값이 직선보다 작죠? 그쵸? 여기를 말한 겁니다. 근데 해를 말했지. 해는 뭡니까? y를 말하는 게 아니라 누구야? 그쵸? 얘를 만족하는 x니까요. 뭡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네, 이번에 그 잘못 그리셨는데요. 그거 아니 그거 이차 부등식 그거 작은 거여서 작거.
음. 아, 작냐 이거? Oh my God! 이런 경우는 좀 다르게 나오죠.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이런 경우에 그렇게 나오겠지만은 문제에서 나온 거죠. 선생님처럼 뭐예요? 선생님은 창의적으로 문제를 개발한 거죠. <laughs> 아이 씨발. 그렇죠, 여러분? <laughs> 이런 경우는 어때요? 작은 경우지. 그럼 뭐예요? 얘가 얘보다 작은 경우니까 선생님이 말했던 바로 이 경우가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x는 어때요? 일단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야겠죠. 또 x는 삼보다 어때요? 삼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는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등호 들어갑니다. 왜? 원래 있었거든. 답은 이거라는 거죠. 여러분 의미 잘 알겠죠?
예.
좋습니다. 넘어가죠.
귀찮아요.
네. 자, 여러분 백육십육 페이지에 백오십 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좀 물어봤을 거야. 봐봐, 윤서가.
예?
그 이 차 부등식으로 푸는 게 편하든 아니면 이 차 함수로 그래프를 일일이 그리면서 하는 게 편하든.
그렇게 말하면 잘 못하는
뭐가요?
<laughs> 당연히 그래프를 일일이 그리는 것보다는 이 차 부등식 푸는 법 알잖아요.
거고요.
네. 훨씬 편하죠. 그러면 왜 선생님 이때까지 그런 식으로 풀었을까? 바로 얘를 위해서입니다. 이건 잡으세요. 백오십 번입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이것이 성립한다 했습니다. 무슨 식이야? 뭐 항등식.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만족하는 A의 범위가 N의 A를 말하는 거죠. P부터 Q까지를 했습니다.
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이걸 구하랬죠. 자, 여러분 얘는요 이 차 부등식이지만은 흔히 앞에다가 Y를 붙여볼게요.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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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수 랄라 랄라
그럼 뭐가 돼? 예, 이 차 함수 되는 겁니다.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려볼까? 여러분 어때요? 그래프 선생님이 이 차 함수니까 뭐예요? 이거? 아래로 볼록이 위로 볼록이야?
위 아래 아래 아래
잘 봐. 아래로 볼록이죠. 자, 선생님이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겼네요.
그쵸?
지지 챌린지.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그리면 어때요? 이렇게 그리면 y가 모든 x에 대해서 다 영보다 크, 큽니까? 맞아요?
네.
네. 맞죠?
네, 모든.
왜? 모든 y값, x값에서 y 값이 다 영보다 크죠?
네.
작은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선생님이 이렇게 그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렇게 그리면 어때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는 어때요? y가 영보다 작죠.
작아요.
또 이 부분은 어때?
안 돼요.
영인 부분이 있죠.
같아요.
그쵸? 그래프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붕 떠야 됩니다. x축과 만나면 돼, 안 돼?
안 돼요.
x축과 만나면 안 된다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Yes, man.
결론은 뭐다? 그래프를 그렸더니 그래프가 x축과 만나 안 만나?
아, 맞나요?
x축과 절대로 안 만납니다.
안 맞. 안 맞아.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x축과 안 만나는 것은 x의 근이 있어 없어? 방정식에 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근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 것 같다? 실근이 없다라는 거야.
없다.
여러분 실근 없다는 건 뭡니까?
확인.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겁니다.
어쩌기라.
알겠습니까?
Yes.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뭐냐면요.
달랄.
모든 실수에서 성립한다 뭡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는 거야. 외우십시오.
Yes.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자, 좋습니다. 다 끝났어요. 이거 이해 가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겁니다.
Yeah. 어허. 어허.
판별식 d 뭡니까? 이거죠. 그죠? 이거의 제곱이잖아. 판별식 d라는 건요. 저번에 우리 공부했죠. 다시 설명해 줍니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말하는 거야. 그쵸? b는 뭡니까? b는 이 부분이죠. 그럼 뭐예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이 부분이죠. 얼마입니까?
일.
일입니다. c는 어딥니까?
일.
이 부분이죠. 일이 영보다 어때요? 작아야 한다는 겁니다.
Yes.
자, 여러분, 얘 계산 한번 해봅시다. 얼마 나옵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보다 작아 넘기면 사보다 작은 거죠.
네.
그럼 여러분 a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 작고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큽니다. 이 공식 알고 있냐? 이 공식 알고 있어요?
네, 알아요.
예, 이런 게 있어요. 자, 양변에 뭘 더합니까? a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일이 사라져야겠죠. 얼마 돼? 플러스 일을 다 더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 돼요?
아, 됐네.
마이너스 일부터 a는 어디까지야?
그래서 이, 이.
삼까지죠. 더 얼마 나옵니까? 더하면 이가 된다는 겁니다.
라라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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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랄라 랄라.
결론이 뭐야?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작다.
아,
작다라는 거야. 자, 선생님 이제 바꿔보죠, 여러분. 얘 영보다 크다지? 영보다 작다 바꿨어. 이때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작다. 상관없습니다.
Yes.
얘랑은 상관없어.
Yes, man.
알겠지?
Yes, man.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는 이 문제를 해도 여기가 마이너스 달아야 돼. 알겠어? 결론은 이겁니다. 잘 들은 선생님 중요한 거 설명해줄게.
Yes, man.
이 문제를 볼 필요도 없어. 사실 볼 필요도 없어. 모든 실수에 성립하잖아? 그럼 무조건 판별식 d는 얘랑 크냐 작냐에 상관없이 무조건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습니다. 외워버리세요. 알겠지? 다시 한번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 판별식 d는 영보다 무조건 무조건 작아.
알겠어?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 뭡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가 는이 들어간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까지 들어가. 알겠습니까? 자, 한번 확인해보죠. 백오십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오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백오십일 번 좀 어려운 문제예요. 자, y는 k 플러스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가 얘보다 항상 위에 있댔죠. 자, 선생님 물어봅니다. 여러분, 얘 몇 차식입니까? 이 차식이죠. 이 차 함수입니다. 얘는요? 일 차 함수죠.
일 차 방정식.
이 차 함수는요, 그래프가 뭡니까? 포물선이죠.
Yes.
그리고 얘는 뭡니까? 직선이죠. 항상 위에 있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맞습니까?
Yes.
맞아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얘 식이 얘보다 항상 크니까 여러분 어때요? 이게 되겠죠. 맞아요? 여러분, 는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는, 예, 는이 있다는 것은 뭐예요? 둘이 같다는 거지. 만나는 뜻입니다. 만나. 만나면 될까 안 될까? 미안한데 만나면 안 돼요. 왜? 위에 있다는 것은 반드시 붕 떠 있는 거예요. 만나는 건 제외입니다. 반드시 이게 는은 빼고요. 이게 돼야겠죠. 좋습니까? 좋아요. 자, 이때 여러분 이 문제를 풀라 그랬죠? 자, 여러분 이 문제를 푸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k 플러스 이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k 플러스 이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모릅니다.
Shit!
왜? k가 마이너스 삼 나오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이지. 음수 나옵니다. 여러분 k가 마이너스 삼이면 음수 나오죠? 음. 음수 나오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 혹은 이렇게 나와요. 그치? 이러면 항상 성립하냐? 항상 여기 포물선이 얘보다 위에 있냐? 아니죠. 그럼 어때야 돼? k 플러스 이가 반드시 뭐 나와야 돼? 양수 나와야 돼. 알겠습니까?
상관없어요.
어?
상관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laughs> 상관은 없는데 일단 이거 아는 것이 상위권이야. 모르면 뭐야? 상위권 아니라는 거죠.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k 플러스 이는 어때요? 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뭐야? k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야지만 여러분 뭡니까? 이렇게 위로 향한 볼록, 위로 볼록한 그래프는 안 나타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해 가심?
네.
여러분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얘가 반드시 성립해야겠죠?
네.
그럼 여러분 뭐예요? 여기 y를 지우고요. 얘가 반드시 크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얘 넘깁니다. 전부 다. 왜? 식을 간단히 만들기 위해서. 자, 넘기면 어떻게 돼요? 일단 k 플러스 이의 x의 제곱은 그대로죠. 이 엑스 넘깁니다. 얼마 나와요? 플러스 가로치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이의 x가 되겠죠. 또 플러스 삼이 되겠죠. 얘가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선생님이 우에 있는 것을 좀 더 좌로 옮긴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선생님 물어봅니다. 윤석이 이거 무슨 식이야? 이 차 부등식이죠.
네.
그쵸? 맞습니까? 그쵸? 여러분 어때요? 얘가 항상 성립해야겠지? 선생님 아까 말했죠? 판매식 D는 영보다 어때야 돼? 무조건 작아야 됩니다. 알겠어? 왜? 항상 성립한 거 보였잖아요, 선생님 그래프로. 그죠? 절대로 X축과 만나면 안 되니까 D는 영보다 작다라는 겁니다. 자, D를 만들어주죠. 자, 여기 있는 이라는 거 어때요? 밖으로 뺄 수 있죠? 여기 일이 되고 여기 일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D라는 것은 원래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여기가 지금 B죠? B가 이의 배수인 경우 어때요? 공식이 또 다른 게 있습니다. 이를 뺀 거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도 공식이에요. 얘를 짝수 공식에 부릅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를 뺀 거에 B 다시의 제곱 얼마예요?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A가 얼마입니까? A가 바로 이 값이죠. 얘가 얼마예요? K 플러스 이가 되고요. C는 얼마입니까? 그쵸, 삼이 됩니다. 삼이 어때요? 영보다 반드시 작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정답 얼마나 합니까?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고요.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는 겁니다. 얼마 나와요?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다라는 거죠. 맞나요? 자, 여러분, 얘를 풀려고 보니까 인수는 돼요, 안 돼요? 미안한데 안 됩니다. 안 되는 경우도 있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뭐 합니까?
판별식.
네, 판별식. 판별식? 아니죠. 근의? 근의 공식 넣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근의 공식 넣어보죠. X는 어떻게 합니까? X는? 자, 어때요? K에 관한 거지? 그러니까 X 하지 말고 K로 하자. 자, K는 얼마 나옵니까? 일단 여러분 어때요? 이분의 마이너스 오에 플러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죠 얼마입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사 에이씨죠? 얼마예요? 얼마 그 다음에? 네, 사를 곱하고 사 에이씨잖아? 또 얼마야? 이를 곱하고 또 얼마야? 마이너스 오죠? 네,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럼 여러분 얼마 나와 이거? 플러스 이십이지? 다음에 얼마 나와? 네, 사십오입니다. 여러분 사십오는 오 루트 예, 삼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그럼 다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얘가 영보다 작으니까 어때요? K 값은 이 사이에 있다. 어디랑? 이분의 오 플러스 삼 루트 오랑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그렇죠? 맞습니까 여러분? 얘랑 얘랑 교집합 하면 어디 나옵니까? 답은 이것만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좀 어려웠죠? 좋습니다.